어, 잘 미끄러지지 않게 하는 기술을 제가 그 신발 같은 경우에 이렇게 어, 삼분의 앞부분을 가로 놓고 철고무로 하는 게 제일 낫겠죠. 네, 철고무나 가로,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은 가로, 이렇게 세로 양옆으로, 뒷부분은 가로, 이렇게 양옆으로 세로, 이렇게 하면 잘 안 미끄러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서로 엇갈리는 방향을 둠으로써 힘이 예, 서로 다른 방향으로 작용하면 한쪽 방향으로 작용하는 것보다 훨씬 예, 잘 안 미끄러요. 모든 형태의 신발 부분에 이 부분이 다 들어갑니다. 욕실용, 뭐 아동용, 장화, 뭐 군화 할 것 없이 다 이 부분은 다 들어갑니다. 모든 산업용, 뭐 이렇게 밑에 미끄러지지 않게 하는 기술에도 다 들어가고, 모든 도로라든지 뭐 어떤 건물의 바닥, 바닥 패드 이런 부분들에도 어, 다 들어가고, 욕실에 어떤 잘 미끄러지지 않기 위해서 붙여놓는 것인 이런 부분에도 들어갈 수 있고, 욕실 타일을 구조를 그렇게 만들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서로 엇갈리게 힘의 작용하게끔 만들어주면 되죠. 그렇게 하시면 돼요. 계단 같은 데도 이렇게 살짝 붙여가지고 계단 자체를 이렇게 딱 이렇게 패드처럼 붙여갖고 미끄러지지 않게 가로 세로 이 구조를 같이 동시에 놓습니다. 가로 세로 크게 넣어주는 부분도 있지만, 그렇죠. 이렇게 밑으로 내려갈 이렇게 내려가는데 가로 세로 이렇게 같이 가로 부분을 세로를 같이 이렇게 붙여주면은 힘이 브레이크 역할을 해주게끔 만들어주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계단식 미끄러진 내려가는 부분은 가로 부분을 좀 더 많이 주고 세로 부분을 적게 주거나, 그건 회사에서 서로 섞어 가지고 가장 적절한 형태를 만들어내면 됩니다. 뭐 작업자용 어떤 발판, 작업용 발판 부분에도 한쪽으로만 이렇게 주면은 예, 그런 미끌미끌하는 걸 보셨을 겁니다. 서로 어, 세로, 가로, 세로, 가로 이렇게 엇갈리게 쭉 배치를 해주면 사다리, 모든 형태의 사다리나 작업용 발판에 이 부분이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해가 가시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엮기 드는 부분들, 엮기를 <laughs> 그렇죠, 이렇게 미끌미끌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접착력을 주기 위해서 예, 가로 세로에 예, 또 그 홈을 파준다든지 금을 파준다든지, 그러나 내구성이 좀 떨어지면 안 되겠죠. 내구성이 떨어지지 않으므로 그냥 여기다가 뭐 이렇게 패드를 좀 붙여준다든지 아니면 뭐, 뭐 이렇게 예, 그냥 엮기 자체를 어, 가공을 해서 가로 세로로 금을 가로 세로 가로 세로 이렇게 엇갈리게 만들어주면 딱 잡을 때 예, 두 개가 동시에 잡히겠죠. 가로 세로. 그러면 이게 잘 안 미끄러집니다. 모든 엮기 부분, 그 다음에 모든 형태의 고무 패드, 작업용 고무 패드가 됐든 안 미끄러지게 하는 고무형 고무 작업 패드, 컴퓨터 책상 안에도 들어, 컴퓨터에도 들어갈 수 있고, 컴퓨터 책상, 일반 책상 부분에도 그런 고무 패드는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클립, 예, 클립 형태에도 이렇게 가로로 보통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되지만 가로 세로 형태로 이렇게 놓으면은 클립도 잘 안 미끄러집니다. 보다 강한 힘이 작용합니다. 모든 형태의 클립, 크고 작은 모든 형태, 산업용 클립과 문구용 클립, 모든 형태의 클립 부분에도 이 구조가 들어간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 모든 그 손잡이 부분, 잔디 깎는 기계에 이게 이렇게 손잡이 부분에도 가로 세로 구조가 이렇게 들어간다. 예, 그걸로 뭐 기계, 모든 형태의 기계 부분에도 이 가로 세로의 구조가 들어갈 수 있다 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기계 부분에 이렇게 손잡이 부분 잡을 때 이 부분이 가로 세로로 이렇게 패드, 철고무 같은 걸로 이제 돼 있으면 더 좋고요. 그럼 잘 안 미끄러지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은 훨씬 더 좋다. 그 다음에 소파 쿠션, 예, 소파 쿠션 밑에도 이렇게 철고무 같은 거로 같이 붙여 있으면 좋지만, 아니라면 가로 세로의 어떤 구조가 됐든 가로 세로 형태의 무늬를 같이 넣어줘서 힘이 엇갈리게 만들어주면 소파 쿠션도 잘 안 되고요. 스키 신발, 네, 스키 신발 신을 때도 보면은 그렇죠. 이렇게 스키하고 딱 부착을 드릴 때, 예, 안에가 아, 가로 세로로 해가지고 딱, 딱 체결이 되도록 어, 그런 형식으로 철고무로 하면 좋겠죠. 모든 형태의 신발 밑창, 밑창 부분도 잘 미끄러지죠. 그것도 이제 가로 세로의 형태로 어, 만들어주거나 뭐 철고무 같은 것도 더 좋고, 어, 그게 가장 좋죠. 딱 달라붙으니까. 아니면 그냥 가로 세로의 무늬를 넣어서 해도 되고요. 도로 같은 데도 그냥 일반 도로 이렇게 가로 세로 이렇게 번갈아서 계속 이렇게 약간 크게 해야 되겠죠. 너무 작으면 의미가 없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쭉 번갈아서 계속 가로 세로 가로 세로 이렇게 외치면 어, 거기도 도로도 잘 안 미끄러집니다. 그러나 뭐 완전히 눈이 덮어버렸을 때는 그런 구조가 의미가 없는 거죠. <laughs> 눈을 치워야 되겠죠. 녹이거나, 네, 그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 다음에 어, 방바닥, 베란다 바닥 같은데 그 고무 매트 놓을 때도 거기도 가로 세로 구조로 해서 어, 놓거나 이렇게 해서 위에다가 놔도 되고요. 아래다가도 발매트 정도 이렇게, 이렇게 잘 안 미끄러지도록 베란다 바닥 같은데도 가로 세로 구조로 어, 뭐, 모든 형태의 제품이 다 그렇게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것을 말씀드립니다. 양말 같은데도 이렇게 그냥 일반 고무 폐, 고무 들어가잖아요. 양말 같은데도 가로 세로 형태, 뭐 그 고무 장갑 같은데도 가로 세로를 넣는다. 그럼 훨씬 더 이렇게 고무장갑 상태, 고무장갑 잘 미끄러지잖아요. 뭐 오돌도탈하고 홈을 파놨는데 잘 미끄러지죠. 그래서 가로 세로의 철고무 형태로 같이 만들어주거나 구조를 어떤 형식으로 그렇게 만들어주면 잘 잡힙니다. 고무장갑도 일반 작업용 장갑도 이렇게 그 고무 코팅 해놓잖아요. 그거를 이제 가로 세로로 촘촘하게 해주고 손가락 부분에 이 정도까지, 이 정도 이렇게, 이렇게 코팅을 해주면은 잘 잡힙니다. 이게, 이게 등산용 장갑 같은데도 잘 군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장갑이 될 수 있습니다. 총을 쏠 때 좋죠. 예. 그 다음에 모든 형태의 뭐 이렇게, 이렇게 욕실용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안 미끄러지게 한다는 그런 제품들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베란다 바닥도 그렇고 스키, 스키, 스키 자체를 이제 잘 미끄러지게끔 만들어 놓지만은 어, 너무 미끄러지면 고, 곤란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스키 자체도 가로 세로 형태로 어, 이렇게, 이렇게 두시면 어, 좋다 이 말씀입니다. 이렇게 되면 예, 이게 좀 너무 지나치게 미끄러지지 않는 스키 또는 스키보드, 예, 이것도 역시 그런 형태로 만들 수 있습니다. 아, 네, 이 모든 형태의 산업기계 부분에도 이 가로 세로를 동시에 놔서 서로 엇갈리게 힘이 비치하게 함으로써 이것이 힘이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적용해서 싹 미끄러져 버린다든지, 그럼 그 미끄러진 힘을 보강해주는 다른 세로 부분을 어, 가로 세로 부분, 역방향 부분을 어, 해줌으로써 어, 그것을 힘을 어, 좀 제어하거나 완전히 미끄러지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로 세로를 이제 어느 정도 구성 비율로 놓느냐는 그 제품마다 다 틀리기, 틀리기 때문에 이 구조가 들어가서 가로 세로를 하신다면 제 구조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골프 뭐 주차장 같은데 이렇게 보면 가로 형태로 놓죠. 가로 형태로 놓는데 에, 세로 부분도 같이 에, 살짝 놓거나 가로 부분 이렇게 비율이 다 틀리겠죠. 예, 비율이 틀리게 이런 식으로 가로 세로로 어, 해주면은 서로 엇갈리는 힘이 작용을 해서 어, 바퀴를 딱 잡아줍니다. 주차장 뭐 내려갈 때 이런 부분들, 계단 같은데, 이렇게 계단 같은데도 이런 구조를 인위적으로 만들어주거나 해서 잘 미끄러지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어, 계단에 뭐 붙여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이렇게 옆에 손잡이 부분, 이렇게 옆에 이렇게 모든 형태의 옆에 이렇게 그, 어, 손잡이라 그러나, 예, 이렇게 손잡이 뭐 어떤 이렇게, 이렇게 잡을 때, 예, 잡을 때 손잡이 부분도 이렇게 미끄러지지 않게 처리하십니다. 모든 형태의 손잡이, 모든 형태 뭐 현관문도 상관없고, 현관 그 백화점 회전문, 백화점이 아니라 어떤 건물에 들어갈 때 이렇게 잡을 때 꼭, 꼭 필요한 것 같진 않지만 그 정도 갖고는 잘 미끄러지는 부분들에 이렇게 고무 패드 같은 거나 아니면 자체 구조를 이렇게 가로 세로 형태로 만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 어, 네, 이렇게 이런 가로 세로를 넣어서 미끄러, 쟁반 같은 거, 네, 쟁반 같은 데도 가로 세로 이렇게 구조를 내서 잘 미끄러지지 않게 모든 쟁반 같은 것도 가능하고요. 어, 그렇죠. 어떤 어느 정도 가로 세로를 서로 비율을 교차할지는 그건 회사에서 제품, 이 기술은 전 세계 제 지적재산권, 예, 특허 아이디어 부분에 해당합니다. 반드시 기술료를 지급하시고 만드시기를 바랍니다.